비행기가 부웅부웅. 구도노리코 글, 그림 윤서정 옮김. 자, 여기 튜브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이 얼굴도 있고 고양이도 있네요. 꽃게도 있었어요. 비행기가 부웅부웅. 여기는 멍멍씨네 비행장. 말썽쟁이 야옹이들이 엿보고 있네요. 여기 들어가지 마시오라고 분명히 적혀있죠. 여기 보세요. 보고 있죠? 비행기 멋지다, 야옹. 비행기 타고 싶어, 야옹. 잠깐만 타보자. 여기가 조종실이구나. 여기 연료, 조종간을 쭉 윙. 아, 큰일 났다. 봐봐요, 여기 명망신의 조종사들이. 여기 멍멍이라고 적혀있어요. 보니까. 여기 비행기도 날아가고 했고요. 이게 갈매기호인가 봐요. 야옹, 비행기 조종 쉽네, 쉬워. 야옹, 야옹, 야옹. 삐, 삐, 삐. 어? 갈매기호, 갈매기호, 응답하라. 어어. 삐, 삐, 여기는 갈매기호. 지금 순조롭게 비행 중이다, 오버. 삐, 삐, 그 비행기에는 연료가 없어. 곧 프로펠러가 멈출 거다, 오버. 큰일 났어. 야옹, 연료통이 비었대. 어머, 어떡하죠? 여기 연료 없음. 어떡하죠? 푸룩, 푸룩, 푸룩. 점점 밑으로 내려간다. 상어다, 야옹. 저기 섬이 있대요. 다행이네요. 푸룩, 푸룩, 푸룩. 힘내자, 야옹. 조금만 더. 윙, 윙, 위. 끼. 착륙 성공, 야옹. 지직. 여긴 갈매기호. 비행장 나와라, 오버. 지직, 지직, 삐. 안 되겠어. 응답이 없어. 여긴 무인도일까? 과연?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
비행기 안에 밧줄랑 공구 상자가 있어. 철사랑 연실로 낚싯대를 만들자. 잡았다, 야옹. 야자 열매가 잔뜩 떨어져 있어. 다시마랑 소라도 먹을 수 있으니 모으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어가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네.
잠잘 곳도 만들자. 야옹야옹. 이 과일 먹을 수 있을까? 한번 누워볼까? 이 물 마셔도 될 것 같아. 온천도 있어. 야옹. 무인도 생활 재밌다. 야옹. 맛있다, 맛있어. 여기서 평생 살자. 그러자. 야옹야옹. 자, 여기 밤이 됐죠? 벌써 1년이 지났어. 털도 이만큼 자랐어. 날이면 날마다 생선이랑 바나나. 이제 질렸어. 야옹야옹. 아, 빵 먹고 싶다. 포도 주스 마시고 싶어. 이제 돌아가자. 그러자 야옹야옹. 낙하산도 있어. 가스통도 있네 야옹. 뗏목을 엮자. 낙하산을 이어붙여. 야옹야옹. 가스통에 불 붙이자. 칙, 와르륵. 자, 이제 올라가고 있죠. 둥실. 잘 있어, 무인도. 야옹야옹. 자, 왔던 곳으로 돌아가자. 파닥파닥 야옹. 갈매기호가 사라진 지 1년이 지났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 저게 뭐지? 끼룩끼룩. 못 보던 녀석들이다. 끼룩. 우리 땅에서 나가. 그만둬 야옹. 그만두란 말이야. 그렇게 쪼아대면 위험해. 꾹, 푹. 자, 이렇게 쪼고 있죠. 여기를. 펑. 붕덩 붕덩 붕덩. 아, 너희들 말이야. 남의 비행기를 멋대로 몰고 가서 1년 만에 돌아오다니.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안 돼요, 야옹. 그럼 나쁜 짓을 한 줄은 아는 거야? 알아요, 야옹야옹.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일을 좀 해줘야겠어.
좋아, 그대로. 영차 영차 야옹. 비행기야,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그럼 우린 배가 고파서 이만 가볼게요. 꼬륵 꼬르륵. 잠깐 서 거기 잠깐 거기서. 아직 할 일이 남았잖아. 끝. 이렇게 다시 고치고 있네요.